<laughs> 결혼 얘기 끝났으니까. 그죠? 그렇단 말이죠. 그러면 커트를 잘한다고 하는 거는 내가 자신 있게 잘라주는 머리를 고객도 좋아해야 잘하는 거죠. 내가 네일 아트를 자신 있게 했단 말이야. 자신 있게 막 에어브러쉬 갖고 막 칙칙 뿌려가면서 뭐 했다고. 근데 손님이 아 이게 뭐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게 못하는 거야. 어? 경력이 2달밖에 안 됐는데 머리 잘라줬어. 힘은 너무 좋아요. 마님이 이뻐요. 막 잘하는 그 사람한테는. 그죠? 경력이 한 20년 됐어. 아줌마가 막 그 아줌마 그 미용사에서 품어져 나온 아우라가 있잖아요. 와 지금 머리 막 했어. 안 죄송해도 돼요. 근데 머리가 나는 마음에 드는데 손님이 마음에 안 들어. 손님 입장에서 봤을 때 20년 된 아우라는 헛방인 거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노래를 잘하려면 뭘가 있어야 돼요? 노래를 잘하려면 일단 음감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노래를 내가 파악할 수 있는 감성이 있어야죠. 슬픈 노래인데 막 미친년처럼 부른다든지, 그죠? 뭐 그런다든지, 그 다음에 뭐 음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뭐 노래 잘하려면 박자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뭐 이제 그 노래를 계속 부르기 위해서 목이 좀 단련이 돼 있어야 되겠죠. 성대라든지 이런 게. 노래도 한 10년 안 하다 노래하려고 그러면 노래 안 되거든요. 목 잠겨가지고. 이 커트도 마찬가지예요.
아니거든.
커트도.
이렇게 되면 재밌어.
그죠? 너 뭐하냐? 뭐해?
적고 있어.
뭐 적어?
뭐 적어주고.
뭔데? 봐봐. 뭐 적어?
눈치 심상.
<laughs> 노아.
이게 오늘 시험이야? 아, 내가 좀 이따 시험할 시간을 줄게. 빨리 맞춰줄 테니까 그때 공부를 하고. <clears throat> 저렇게 당연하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건데 저렇게 당연하게 얘기하면 내가 할 말이 없잖아. 그죠? 근데 저걸 내가 얘기를 하든지, 아, 오후에 시험 있으니까 한 시간 좀 빨리 끝내주셔. 그렇게 얘기를 하든지.
네.
그러면 이제 시험 공부 필기 본다면서.
예.
그러니까 필기 공부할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아우, 나 이제 개인적으로 업무가 바빠서 안 돼서 시험을 봐야 되니까 밥도 먹어야 되고 좀 빨리 끝내주셔.
저 30분. 11시.
그러면 빨리 끝내주죠. 그게 그렇게
그럼 10시 끝나는 거예요, 오늘?
시험이 4시.
10시요?
네. 여기
모르겠어, 그거는.
그래, 이교시니까.
어떻게 일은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커트도 마찬가지죠. 노래를 잘하려면 그게 있어야 돼. 노래도 수학적으로 되게 그 산술이 맞아야 되거든요. 커트도 마찬가지예요. 커트를 잘하려면 내가 커트 머리 잘라서 이 아줌마 머리에 어울릴 건지, 아가씨 머리에 어울릴 건지, 남자 머리에 어울릴 건지 그 느낌을 알아야 그 머리를 잘라줄 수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내가 머리 잘랐을 때 머리는 자르는 게 아니죠. 잘라서 남기는 거잖아요.
이를 요만큼 들어서 어느 정도의 각도를 들어서 잘라가지고 남겼을 때 어떤 형태가 나오는 건지, 자르고 버린 부분에 다시 남은 부분이 얼마만큼 남는지 이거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뭐 있어요? 내가 이 머리를 자르기 위해서 내 몸이 그 근육이 발달을 해야죠. 그 자르기 위해, 형태를 자르기 위한 그 몸의 근육이 발달이 돼 있어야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라고 이게. 이거는 머리로 공부를 하지만 몸이 안 익혀지면 절대로 형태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네일 아트도 마찬가지겠지만 피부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책으로 공부 많이 했어. 막 friction을 해야 되는데 손가락이 굳어가지고 이게 막 안 돼. 얼굴에서 막 놀아야 되는데 막 비비고 있어 막. 아니 막 간지럽게 놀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돼요? 안 된다고. 이 근육이 발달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다 똑같은 거거든요. 그런 게 저렇게 조화가 돼야지만이 되는 거니까. 그게 안 되면 그런 거죠. 우리가 그 밥을 먹잖아요. 밥을 먹는데 우리가 집에서 밥을 먹어요. 그럼 엄마들이 밥을 안 먹어도 내 앞에 탁 앉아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 새끼들 군대 갈 때 그랬을 거 아니에요. 우리 아들 막 울지 마시고 <laughs> 아들 군대 가는데 엄마가 아침에 밥을 해줬을 거 아니야. 근데 엄마는 안 먹어. 그리고 아들 밥 먹는 걸 딱 쳐다보고 있죠. 그거는 말 그대로 식사가 되는 거죠. 밥을 먹는 거니까. 그 식탁 안에 엄마의 철학이 다 담겨있는 밥이니까. 근데 나 혼자 밥을 먹어요. 막 허겁지겁. 아무도 없이, 다 주는 사람도 없이. 그리고 내가 이 밥을 왜 먹는지도 모르고 배고프니까 허기를 채우려고. 그거는 식사가 아니죠. 그건 사료야, 사료. 개가 사료 먹는 것처럼 똑같이 사료 먹는 거라고요. 그 한 끼를 먹는 데서도 그냥 내가 어떤 의미를 담고 먹는지 철학이 없이 그냥 먹는 거는 허기를 채우기 위한 사료일 뿐인 거야. 그죠?
이제 무슨 말해? 나 맨날 사료 먹어?
사료 먹지 말라고. 사료 먹으면 절대로 안 돼요. 밥을 먹어야지. 그러니까는 내가 밥 먹을 때도 꼭 누가 쳐다보면서 아, 저 사람이 밥을 먹으면 내가 기분이 좋다든지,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밥을 차린다든지, 밥을 먹을 때도 뭐 누가 날 위해서 해준 거니까 고맙게 먹는다든지, 그 나름대로의 그 밥 위에도 식탁 위에도 철학이 있어야 되고 의미가 있어야 되는 거죠.
아닌데 하려면.
그죠? 그걸 모르고 먹으면 밥을 먹어도 맛이 없죠. 그리고 하늘을 봐도 푸른지를 모르고, 바다를 봐도 이쁜지를 모르는 거고, 그냥 계절의 느낌도 두 개밖에 모르는 거야. 춥다, 덥다. 그럼 조금 더 이제 머리가 살짝 미치면 더워 죽겠네, 추워 죽겠네. 어? 그거밖에 모르는 거라고. 봄에 노란 색깔도 있고 가을에 빨간색도 있는데 춥다 덥다밖에 못 느끼는 거죠. 사는데 얼마나 무의미해. 재미가 없잖아.
너무 초록색 아니야?
노란색도 있어. 개나리 피잖아. 초록색도 있고 뭐라. 그래, 저렇게 있어야죠. 모든 거에 대한 의미를 좀 담아둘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머리 스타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의미를 담고 잘라줘야죠. 내가 돈 받기 위해서 잘라주는 거는 별 의미가 없다는 거죠. 물론 돈이 있어야 편안합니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돈 없이 편안할 수는 절대 없어요. 그 어떤 책에 보면 저도 얼마 전에 봤는데 경제적으로 무능한 거는 그 자체로만으로도 악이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무능하면 절대로 안 돼요. 어떻게 돼요? 내가 새끼를 2명, 3명 낳아놨는데 애들이 밥을 못 먹일 정도로 아버지가 무능하다. 그거는 진짜 악한 거죠. 말 그대로 악인 거라고요. 절대 아무리 아버지가 착해도 그건 선하지를 못해요. 그 자체로만으로 악이니까 경제적으로 절대로 무능하면 안 되죠. 경제적으로 무능하지 않으려면 열심히 잘해야죠. 이거 우리 금주 건데, 금주 거예요. 금주한테 고맙게 생각을 하고 제가 우리 <coughs> 짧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지금까지 잘랐던 짧은 가발은 버리면 안 돼요. 그대로 다시 쓸 거니까 절대 버리지 마시고, 오늘은 다시 이제 롱 레이어 들어갑니다. 롱 레이어. 자, 롱 레이어 기본 포맷은 뭐예요? 뭐 베이스라든지 뭐 그런 거 아는 대로 얘기해봐. 롱 레이어.
네. 일단 단차가 높아야 되고요.
단차가 많아야 되고, 또
네. 그리고 베이스는 V라인이 이쁘고요.
V라인 이쁘고, 또 섹션이 V라인 이쁘다는 소리잖아요.
네. 그리고 네.
또
네, 섹션 말고 전체적으로 흐르는 형태가 뒤로 흐르는 게 이쁘고요.
이렇게 아우터라인이 또 머리 왜 이래?
네. 그리고
신경 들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활동력이 있어서.
움직임이 있어야죠. 내가 이상한 거구나. 또 금주 뭐 있어? Long layer. Long layer다 그러면 long layer의 아이덴티티는
거칠다.
거칠다. 그 아이덴티티라는 게 그죠? 너 김은정이야? 박은정이야? 뭐야?
김이.
김은정이다. 어딘가 어딜 갔을 때 저 김은정이에요? 아 그러면 니가 뭔데? 나 박금주예요? 그러면 술 안 마시는 사람이냐? 어? 그죠? 자기만의 아이덴티티가 필요합니다. 난 내 이름만 딱 대도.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죠. 누구의 엄마, 누구의 와이프, 누구의 아빠, 그 다음에 어느 교회를 다니는 사람, 어느 학교를 다니는 사람, 부연 설명을 해줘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부연 설명을 안 하더라도 내 아이덴티티를 만들어내야 돼요. 아이덴티티를 분명히. 너 뭐야? 네 정체성이 뭐야?
여자.
여자. 여자 맞아?
여자 맞아.
여자야? 또 나 김은정이었다 얘기하면 남들이 봤을 때 뭐가 뭐 제일 먼저 떠오를까?
나보고 김현정이에요. 그러면 F 딱 떠오르잖아. <laughs> 짤팅이 없거든. 자, 롱 레이어를 자를게요. 지금 이 머리 한 번도 안 자른 머리인가? 일자 자른 머리인가? 일자 자른 머리예요. 자, 롱 레이어 자를게요. 롱 레이어는 말 그대로 전체적인 아웃라인이 V라인이죠. 앞이 짧고 뒤에가 좀 길고, 물론 일부러 앞이 더 길게 자를 수도 있어요. 또 레이어지만 일자로 자를 수도 있고, 그거는 뭐 고객이 원하는 대로 내가 자르는 형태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리고 층이 많은 거죠. 층도 많은 것도 내가 임의대로 층을 좀 낮게 단차를 작게 낼 수도 있고 단차를 많이 낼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이고, 그래서 보통 롱 레이어를 자른다, 레이어를 잘라달라 그러면 보통 우리가 저번 학기 때 했지만 앞에서 이렇게 전부 다 잡아당겨서 커트를 진행한다든지, 뭐 이름은 그런 건 얘기를 안 할게요. 어떤 스타일이다 얘기를 안 하겠지만 이렇게 앞에서 자른다든지 아니면 뒤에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우리가 스퀘어로 잡아서 그대로 이렇게 자른다든지, 그리고 on base로 내 몸을 옮겨가면서 옆에 있는 베이스를 보고 가이드에 맞춰서 잘라서 이렇게 자른다든지, 보통 이렇게 많이 자르거든요. 자, 그래서 그렇게는 다 누구든 다 자를 줄 아니까, 자를 줄 아시잖아요. 그죠? 자를 줄 알잖아. 자를 줄 알잖아. 몰라? 그렇게는 통상적으로 다 자르고요. 누구나 다 그렇게 자른 거거든요. 그래서 섹션을 탈 때도 보통은 롱 레이어 자른다 그러면 이렇게 수평으로 탄다든지, 뭐 약간 V라인으로 탄다든지, 라운드로 탄다든지, 뭐 A라인 탄다든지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A라인 탈게요. A라인. 자, 우리가 A라인 탔죠. A라인. 저번 시간까지 짧은 머리 자를 때 A라인 땄다고요. A라인. A라인 땄다라는 거는 앞으로 갈수록 길어지게 자르겠다라는 의도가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르는 거라고. 섹션대로 내가 자를 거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A라인 자를 때는 보통 뒤가 짧고 앞이 길어지는 라인으로 내가 자르겠다라는 의도가 숨어 있는데, 오늘은 그냥 A라인으로 섹션을 따서 전체적으로 롱 레이어를 자를게요. 바쁘다, 누구요? 왜 이렇게 바빠? 좋겠다. 자, A라인을 조금 경사가 좀 많아지게 A라인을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A라인 땄어요. A라인 그대로 커트를 진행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밑으로 잡아당길 때는 direction을 하방으로 할 때는, 자, A라인 그대로 잡아서 이렇게 잘랐을 거란 말이죠. 이렇게 A라인, 손가락도 A라인, 빗도 A라인, 가위도 A라인 이렇게 잘랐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A라인을 따놓고, 자, 거꾸로 자를게요. 거꾸로. 물론 고객이면 제가 만약에 손님한테 이런 머리를 자르면 아마 저는 여기서 잘랐을 거예요. 의자를 최대한 낮춰놓고 여기서 들어서 이렇게 롱레일을 자르기 시작할 거거든요. 근데 일단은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니까 뒤에서 자르도록 할게요. 그래서 A라인 잡아놓고 그대로 거꾸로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거꾸로 들어 올리는데 이때도 제가 각도는 또 다시 설명하지 않을게요. 각도는 잘라놓고 보고 그 다음에 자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제 자세도 이렇게 온베이스로 옮겨가지 않고요. 그냥 그 자리에서 자를게요. 일단 백 자를 때는 그대로 들어서, 자, 오늘은 좀 층을 좀 많이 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아웃라인이 금주가 일자로 잘라 놓은 거거든요. 아웃라인이 없어요. 지금 그냥 V라인 잘라 놓은 게 아니고 일자로 잘라 놓은 거기 때문에 아웃라인을 정해놓지 않은 상태로 그냥 보통 바로 오늘은 A라인으로 그대로 자르도록 할게요. 자, 요 A라인이죠. A라인. 요 라인 그대로 손가락이 그대로, 이 손가락도 A라인 자를게요. 그대로 A라인 쭉 들어가서, 자, 요 라인, 요 라인 똑같죠. 요 A라인, 손가락 A라인. 그래서 요거를 제가 자르도록 할게요. A라인 그대로 자릅니다. 천천히. 다시 튀어나온 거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대로 들어서, 그대로 들어서, 그대로 쭉 들어서 튀어나온 거 있나 보고 그대로 A라인 자를게요. 그래서 이걸 내려놓겠습니다. 당연히 각도를 들었으니까 층이 날 거고요. 그리고 A라인 들었으니까 얘가 살짝 길어집니다. 살짝, 아주 살짝만. 첫 단부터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 안 되니까. 이쪽도 마찬가지. 그대로 들어서, 자, 손가락 위치도 똑같이 요 섹션과 똑같이 A라인으로 그대로 들어갈게요. A라인 그대로 딱 들어가서 커트를 하겠습니다. 놓고 빗질해서 느낌 보시고, 느낌 보고, 느낌 보고, 느낌 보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내가 좀 더 라인을 더 깊이 파겠다 그러면 다시 조금 더 들어서 이쪽을 잘라줘도 되죠. 항상 빗질 하시고 잘라놓고 빗질 하시고 그 느낌 보시고 그대로 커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게 한 단 한 단 자를 때마다 내가 원하는 형태로 가고 있는지를 좀 보시고 항상 체크를 하시고 커트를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봤을 때 가운데가 조금 길게 잘렸어요. 그리고 층도 첫 단부터 층이 좀 많이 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첫 단부터 보통 이 정도의 갭이 생기니까 제가 의도했던 대로 잘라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대로 다시 A라인 따겠습니다. 섹션의 두께도 내가 내 임의대로 따셔도 됩니다. 이거 갖다가 뭐 몇 센치 따라 이런 얘기는 안 하니까. 자, 잡아서 이제 밑에 가이드가 생겼겠죠? 자, 가이드가 생겼으니까 자, 점점 넓어지죠. 넓어진 거를 내가 한 번에 다 잡을 수 있으면 다 잡아도 되고요. 이게 넓어서 내 손이 작다 그러면 반 나눠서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잡아서 그대로 빗질이 깔끔하게 해서 그대로 이 자리에서 그냥 바로 들어 올릴게요. 네, 이 섹션하고 손 모양 그대로 같이 그냥 쭉 들어서 가이드 보시고 그대로 자르겠습니다. 똑같이 A라인 탔기 때문에 손가락 모양도 그냥 그대로 A라인 틀어서 자를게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테크닉 없이 그냥 그대로 A라인으로만 그대로 자를게요. 들어서 그대로 A라인, A라인. 자, 들어올리는 각도도 내가 좀 생각을 좀 해가면서 보시고 이렇게만 길게. 자, 지금도 길이가 굳이 틀려졌다고 해서 그 길이 맞추느라고 시간을 허비할 필요는 없어요. 길이는 나중에 마지막 트리밍 할 때 길이를 다시 보고 잘라도 되는 거니까 그대로 한쪽 자리에 계속 서서 자리 안 옮기고 자르겠습니다. 네, 층도 어느 정도 남는지 확인을 좀 하시고 다시 그대로 A라인. 그렇지. 하시고 자, A라인 가이드 어디나 보시고, 가이드 여기 있죠? 그리고 보시고 가이드 A라인 그대로 잡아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백에 그대로 서서 가이드만 찾아서 커트를 할게요. A라인 잘 자르시고, 자, 이제는 조금 다들 커트를 좀 느낌을 알기 시작을 했으니까 가이드를 찾으셔야 됩니다. 가이드 안 찾고 그냥 자르는 거는 내가 의도했던 대로 형태가 틀리게 나오니까 똑같이 A라인으로 그냥 끝까지. 그래서 다시 웨이트 위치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는지 확인을 좀 하시고요. 웨이트 위치가 가볍게 떨어지는지 이렇게 확인을 좀 하시고 볼륨이 잘 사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다른 스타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A라인만 해서 자르겠습니다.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자를 게 훨씬 많아질 거예요. 아까 처음에 one length로 잘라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똑같이 가이드 보시고 그대로 A라인. 네? 이거 레이라고 해서 내가 저쪽으로 안 가죠. 몸이 one base로 가는 게 아니고요. 그냥 사이드 위에 뒤에서 백에서 그냥 그대로 편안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잡고 다시 A라인 가이드 찾아서 그대로 자르시고, 또 마찬가지 그대로 A라인 잡으시고 빗질 그래서 모양이 제대로 사는지 확인을 좀 하시고, 그죠? 다시 또 A라인. 어떤 다른 테크닉이 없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A라인으로만 자르는 거니까 그렇게 힘들게 아마 커트를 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굳이 제가 이렇게 자른다고 해서 꼭 이렇게 자르라 이런 말은 아니에요. 이런 방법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다시 보시고 다시 그래서 마찬가지. 그리고 마찬가지. 처음에 잡았던 라인 그대로 자르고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내가 원하는 위치만큼 볼륨이 올라가는지, 목덜미에서 볼륨이 사는지, 밑에 위치가 2분의 1인지 3분의 1인지 정확히 잡을 필요가 있죠. 똑같이 A 라인 그리고 얘가 A 라인 보시고 다시 A 라인.